인류가 미지의 세계를 알고 있습니다. 녹음을 진행하는 오늘, 그러니까 7월 14일 오후 8시 49분 57초 태양계 경계탐사선 뉴 호라이즌호가 전인미답의 왜소행성 명왕성을 불과 12,000km 거리에서 스쳐 지나갑니다. 지난 2006년 미국 플로리다에서 발사된 뉴 호라이즌호는 명왕성과 그 위성 카론을 근접 통과하며 명왕성의 사진 촬영은 물론 대기 및 토양 정보를 수집하게 됩니다. 유사 이래 가장 먼 곳까지 발사체를 보낸 이번 탐사는 인류 인식의 지평이 어디에까지 닿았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한편에선 탐사선이 태양계 끝자락 명왕성에까지 가서 닿는 요즈음인데 눈길을 돌려 지구 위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고 있자니 참담한 마음을 금할 길 없습니다. 기간제, 비정규직은 목숨값마저 정규직과 다르고 제왕처럼 군림하려는 대통령은 정치판을 유신 시절로 되돌리고 있습니다. 한편에선 탈법적인 방법으로 부를 불리려는 재벌과 초국적 투기자본이 국민의 이익이라는 이름으로 맞서는 촌극도 펼쳐지죠. 그리스 위기는 또 어떤가요? 정치 통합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화폐 통합만 이룬 결과가 어떤지를, 빈부격차와 투기자본의 도덕적 해이를 방치한 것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를 우리 모두가 실감하고 있습니다. 9년 전에 쏘아올린 발사체는 어느덧 태양계 끝에 가서 닿는데 우리의 오늘은 어디쯤에 와 있는 것인지 돌아봅니다. 그럼 무비씨네영화방 방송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더 쉽게, 더 즐겁게, 그리고 더. 안녕하세요. 무비씨네영화방 청취자 여러분, 김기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무비씨네영화방 제93방에서 다룰 영화는 임권택 감독의 102번째 작품이죠. 화장입니다. 사실 이 영화가 개봉한 지 2달이 넘었는데 제가 이 영화를 본 지도 2달이 넘었죠. 그런데 이제서야 이 영화를 다루게 된 이유는 사실 이 영화를 조금 일찍 다루려다가 누락됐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영화를 같이 다루고 싶었던 멤버들이 있었는데 개인적인 신상의 변화와 여러 가지 일정 문제 그런 것들 때문에 영화 녹음을 하지 못했어요, 방송을. 그래서 저 혼자라도 조금 늦었지만 이 영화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방송이 조금 늦었기 때문에 영화를 길게 이야기하지 않을 거고요. 10분 내외로 방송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그럼 예고편 듣고 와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이, 잘했다.
이건 재발된 게 아니라 새로 태어난 걸로 봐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추은주라고 합니다. 중요하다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맛이 깊어지고 부드러워진다는 거예요.
당신 마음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고. 말해. 말해.
영화 화장은 임권택 감독의 102번째 영화입니다. 102편은 무려 50여 년간 70편이 넘는 작품을 만든 미국 서부영화의 거장 존 포드와 비교해도 월등한 수치죠. 뉴 저먼 시네마의 기수로 손꼽힌 라이너 베르너 파스빈더가 존 포드가 아니라 임권택을 먼저 알았다면 감히 작품 수로 최고가 되겠다는 강박적인 야심은 품지 못했을 것입니다. 때문에 임권택은 무시할 수 없는 한국 영화계의 자산이 되었습니다. 과거 한국의 열악한 영화 제작 환경 속에서 누구보다 많은 영화를 찍으며 고군분투해왔던 그가 기술적으로나 환경적으로 급변한 2015년에 신작을 발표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단순히 영화 이상의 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두가 공감하겠지만 노장에 대한 예우는 결코 무조건적인 찬사가 아닙니다. 카메라 앞에서 그는 다른 감독과 같이 진지한 열의로 가득 찬 한 명의 연출자이고 모든 연출자에 대한 최고의 예우란 작품을 진지한 자세로 바라보고 냉철하게 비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임권택의 99번째 영화 하류인생과 100번째 영화 천년학의 개봉 당시 평단이 그의 영화를 사실상 특별 취급한 것은 그래서 예우가 아닌 모욕에 가까웠습니다. 화장은 4년 만에 찾아온 임권택 감독의 신작입니다. 상영이 막을 내릴 때까지 총 14만 2천여 명의 관객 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흥행 성적은 기대보다 한참 떨어지는 것입니다. 당초 같은 날 개봉한 장수상회와 함께 한국 영화 쌍끌이 흥행을 이끌 것으로 전망되었으나 지속적인 관객의 호응을 받지 못했습니다. 김훈의 원작 소설을 임권택 감독이 연출하고 안성기가 주연으로 출연했다는 것만으로도 관심을 받기 충분했으나 무거운 주제와 분위기, 부족한 상영관 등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영화는 투병 중인 아내와 마음을 흔드는 부하 직원 사이에서 번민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중견 화장품 회사에서 중역으로 일하는 오상무는 아내의 암이 재발하자 그녀를 4년 동안이나 헌신적으로 간병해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미모의 여사원 추은주 대리가 그의 팀에 경력직으로 입사하게 되자 그는 남다른 호기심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자연스레 호기심은 연모의 감정이 되고 오상무는 몰래 찾아든 사랑과 아내에 대한 책임 속에서 홀로 번민하고 고뇌합니다. 영화는 아내를 사랑하지 않지만 남편이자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다해온 사내가 거의 본능이라 불러도 좋을 새로운 감정과 마주해 고뇌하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근래 활동이 뜸해지긴 했지만 누구도 연기력을 의심하지 않는 명품 배우 안성기가 오상무 역을 맡아 복잡한 내면을 깊이 있게 표현했습니다. 오상무의 아내 역은 연극배우 출신의 김호정이 맡았는데 이번이 무려 5년 만에 스크린 나들이라고 합니다. 삭발과 노출을 마다하지 않는 그녀의 열의는 이 진지한 영화에 무시할 수 없는 깊이를 더해주었습니다. 하류인생에 출연하며 임권택 감독과 인연을 맺은 김규리는 오상무의 마음을 흔드는 미모의 여자로 출연해 매력을 과시했습니다. 지난 작품들에서 수차례 파격적인 노출을 감행한 바 있는 김규리는 이번에도 상당한 수위의 연기를 펼쳤죠. 노출을 감행하면서도 여배우로서의 이미지를 지켜나가는 그녀의 선택에 박수를 보냅니다. 영화를 본 관객 가운데 상당수가 영화가 소설 원작보다 못하다며 아쉬움을 토로하곤 했습니다. 이야기의 특성상 사건보다는 인물의 감정 등 내면 묘사가 중요한데 아무래도 활자 매체인 소설보다는 영상 매체인 영화가 전달에 있어 제약이 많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같은 제약을 고려하면 영화의 완성도는 그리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소설의 맛을 충분히 살리는 데는 무리가 있었지만 영화라는 별개의 작품으로 나름의 매력이 있었고 무엇보다 배우들의 깊이 있는 연기를 끌어내는 감독의 역량이 돋보였다 하겠습니다. 본능에 가까운 욕망과 책임감 사이에서 갈등하고 고뇌하는 남자의 내면을 깊이 있게 표현한 안성기. 암으로 죽어가면서도 사랑받고 싶은 욕구를 감추지 못하는, 더불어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참담함을 설득력 있게 표현한 김호정. 오상무의 따스함이 이성적 감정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고 나서의 감정 변화를 섬세하게 나타낸 김규리까지 출연 배우 하나하나의 연기가 너무도 인상적인 영화였습니다. 여러모로 아쉬웠던 전개와 결말에도 이 영화가 가치가 있다면 그건 바로 연기 덕분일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이 영화 임권택 감독의 102번째 작품 화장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영화의 추천 비추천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김기사, 박기사가 진행하는 무비씨네영화방을 듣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팟캐스트 방송국 DPS.
저는 이 영화 화장에 대해서 보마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노장의 집념과 배우들의 열연으로 본능과 양심 사이에서 갈등하는 내면을 설득력 있게 포착해냈지만 영화라는 매체의 장점보다는 단점이 부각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대로도 볼만하다는 측면에서 영화를 추천하기도 그렇다고 해서 비추천하기도 애매하니까 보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 영화를 누구에게 추천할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이 영화를 결혼을 앞둔 그런 30대 초반이랄까요? 20대 후반에서 30대 중반까지의 결혼을 앞둔 남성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영화 속에서 오상무가 보이는 여러 가지 딜레마, 그리고 오상무가 왜 결혼에 이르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것들, 참 이런 모습을 보면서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다면 좋지 않을까 해서 결혼을 앞둔 남성들에게 이 영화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임권택 감독의 102번째 작품 화장에 대한 저의 영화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지나간 영화를 평가를 해봤는데 화장을 보신 분들은 영화가 <laughs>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조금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하지만 나름대로 볼만한 구석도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영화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방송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억나시는 분들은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그 댓글을 읽고 또 리액션하고 이런 피드백을 드리고 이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비씨네영화방 김기사였습니다.